이제 코다리 사 먹지 마세요. 매콤칼칼 코다리찜. 보글보글 코다리찜 정말 맛있어 보입니다. 여러분의 구독은 갱스키친에게 큰 힘이 됩니다. 제가 한번 먼저 먹어보겠습니다. 코다리 살을 먼저 밥 위에 올리고 이대로 먹을 수는 또 없지요. 어, 감자까지 올려서 김에 싸서 감자 올리고 밥과 코다리 올리고 맛있는 양념 빼놓을 수 없습니다. 양념까지 끼얹어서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갱스 키친입니다. 간단하고 맛난 엄마 요리, 오늘도 즐겁게 요리하자. 오늘은 매콤칼칼 코다리 찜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재료 한번 보시고 함께 열심히 만들어 보아요. 순살로 만든 코다리가 있어서 그걸 한번 사보았습니다. 물에 깨끗이 한번 씻어서 적당한 크기로 잘라주었어요. 비린내를 잡아주기 위해서 맛술을 두 스푼 정도 코다리에 넣어주겠습니다. 그리고 소금으로 어, 코다리 살이 좀 더 탱탱해지고 밑간도 잘 배일 수 있도록 도와줄게요. 코다리를 중간에 뒤집어 가면서 한 번 더 밑부분까지 양념이 잘 배일 수 있도록 소금을 솔솔 뿌려줄게요. 자, 코다리는 손질이 끝났습니다. 이번에는 양념장을 만들어 볼게요. 양념장은 우선 고춧가루 세 스푼, 저는 매콤한 걸 좋아해서 일반 고춧가루 두 개, 청양 하나 이렇게 비율을 맞춰 놓은 겁니다. 그리고 이거는 미리 계량해 놓은 간장 세 스푼, 그리고 간장 부어주시고 남은 맛술 세 스푼 넣어줄게요. 좀 섞어주시다가 이번에는 굴소스, 굴소스는 한 스푼 준비했습니다. 굴소스가 들어가면 확실히 감칠맛이 납니다. 고추장 한 스푼, 그리고 설탕도 한 스푼 넣어줄게요. 가득 한 스푼입니다. 그리고 제가 좋아하는 마늘, 마늘은 아주 가득 한 스푼 넣어주세요. 원하시면 마늘은 음, 줄이시거나 더 많이 넣으셔도 됩니다. 그리고 후추까지 톡톡톡톡톡 열심히 뿌려주면, 아, 참치액, 참치액으로 감칠맛을 더해줄게요. 풍미를 높여주고 참치액 한 스푼 넣었습니다. 그리고 저는 비린맛을 잡기 위해서 한 번 더 이거는 생강즙입니다. 순수 달지 않은 생강즙 한 스푼도 함께 넣어줍니다. 마지막으로 물엿 하나, 물엿 하나를 넣어주면 이제 설탕 한 스푼, 물엿 한 스푼 이렇게 들어갔습니다. 맛있게 양념장을 섞어줄게요.
색감 보이시죠? 양념장만 봐도 맛있게 느껴집니다. 자, 양념장을 놓아두고 이제 본격적이게 야채 손질을 해볼게요. 어, 파는 한 대 정도 사용할 건데요. 그냥 어슷어슷 편하게 썰어주시면 됩니다. 그릇으로 옮겨두고 하얀 대부터 어슷어슷 썰어줍니다. 이 정도면 될 것 같아서 이 정도는 남기겠습니다. 그리고 감자. 감자는 그냥 조림으로만 만들어도 맛있잖아요. 저는 크게, 어, 넓게 잘 익을 수 있게 세 등분 정도로 잘라줄게요. 두께가 이 정도? 너무 얇으면 또 다 부스러지기 때문에 세 등분 정도로 잘라주면은 맛있게 잘 끝까지 저희가 감자를 잘라 먹을 수 있겠죠? <laughs> 그리고 무도 준비해 줍니다. 무도 넓게 옆으로 편하게 잘라주시면 됩니다. 너무 또 두껍게 자르시면 익는데 시간이 걸리니, 어, 저는 무도 감자랑 비슷한 크기로 두께로 잘라주었습니다. 홍고추는 또 장식을 위해서 어슷어슷 하나만 예쁘게 넣어줄게요. 없으시면 생략하셔도 됩니다. 홍고추도 옮겨놓고 청양고추는 매콤 칼칼이기 때문에 두 개를 넣어주겠습니다. 어슷어슷 잘라서 또 한쪽으로 이제 잘 놓아줄게요. 고추 씨까지 정리하고 다 잘라진 손질된 야채 한번 보여드리고 코다리도 한번 보여드리고 이제 전체적이게 한번 훑어보고 양념장까지 보고 이제 만들러 본격적이게 불 앞으로 고고! 예열된 후라이팬에 기름은 좀 넉넉히 둘러줄게요. 코다리살이 제가 물로도 깨끗이 씻고 그리고 또 미림도 부었기 때문에 부스러지지 않게 조림을 하는 동안 그대로 유지될 수 있게 먼저 구워줄게요. 기름에 튀기듯 구워주시면 됩니다. 부서지지 않게 조심해서 잘 구워보겠습니다. 왠지 뼈가 있는 게 더 단단하고 좋은 것 같습니다. 하지만 아이들은 발라먹을 일이 없어서 또 좋아하더라고요. 지글지글 많이 뒤집지 않을게요. 조금 후에 졸일 때도 더 불로 또 간을 해줄 거기 때문에 적당히 익히시고 겉부분만 맛있게, 음, 부서지지 않게 이렇게 해주시고 코다리 살은 먼저 꺼내두겠습니다. 그릇에 하나씩 잘 옮겨둘게요.
마지막 것을 옮기고 팬에 어, 한번 살짝 키친타올로만 닦고 물 오백 밀리리터 넣어주었습니다. 그리고 멸치코인 육수 하나, 그리고 잘 익지 않은 무와, 또 무와 감자가 조림하면 너무 맛있잖아요. 무랑 감자를 차례차례 넣어주겠습니다. 코다리도 좋아하지만 저는 무랑 감자 조림도 너무 좋아해서 많이 넣었어요. 양념을 한두 스푼 정도는 넣으셔서 먼저 무와 감자도 조금 간이 배일 수 있도록 끓여주겠습니다. 양념을 잘 풀어두고 이제, 어, 무랑 감자가 맛있게 익어가는 동안 어, 반보다 조금 더 익으면 될 것 같아요. 왜냐하면 코다리랑도 조금 더 또 졸여주는 시간이 있기 때문에 중간에 한 번씩 뒤집어 가면서 익혀주세요. 자, 뚜껑까지 덮고 잘 익은 무와 감자를 확인해 보고, 네, 좋습니다. 이 정도 익으면, 어, 이제 주인공 코다리살을 넣어줄 차례예요. 불을 줄여두고 코다리살을 하나씩 잘 익어가는 감자와 무 위에 하나씩 놓아줄게요. 부서지지 않게 잘 놓아주고, 그리고 그 위에 남은 양념장을 한두 스푼만 빼고 코다리 위에 골고루 골고루 올려주세요. 그리고 파와 고추를 몽땅 다 올려줍니다. 이제 다시 끓이면서 불 올려주시고 코다리 조림이 완성될 때까지, 어, 또 생선살이 부서지면 안 되기 때문에 중간중간에 공간 주시고 양념 국물 잘 끼얹어 가면서 졸여주시면 됩니다. 남았던 양념 한두 스푼으로, 어, 위쪽 야채 위쪽에도 또 골고루 뿌려주시면은 이제 끓이기만 하면 맛있는 코다리 조림이 완성됩니다. 맛있게 천천히 끓여볼게요. 아, 색감이 정말 냄새가 너무 좋습니다. 저녁으로 저는 오늘 맛있는 코다리 조림을 먹을 겁니다. 이제 거의 다 졸여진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어, 불 한번 반짝 세게 하고 코다리 조림 끄고 그릇에 옮겨 두었습니다. 어때요? 저희는 오늘 열무김치 그리고 동치미, 계란찜 그리고 밥, 김 이렇게 심플하게 먹어보았습니다. 코다리살 올려주고 빨리 먹고 싶습니다. <laughs> 그리고 감자. 저는 사실 감자 그렇게 좋아하지 않는데 조림에 든 감자는 그렇게 좋더라고요. 감자 올리고 밥과 코다리살 올리고 양념까지 올려주면 제가 맛있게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오늘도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갱스키친.